안녕하세요. 이 맛에 쇼핑몰 한다 이맛쇼입니다. 이 맛이라고 해서 쇼핑몰 잘 되고 할맛 나나보다 하실 수 있겠지만 이 맛에는 단맛, 쓴맛, 짠맛, 매운맛 모든 맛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부업 오 개월 만에 월 매출 천만 원 달성 후 칠 년 다니던 회사를 호기롭게 퇴사했습니다. 과연 지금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쇼핑몰의 다양한 맛을 저의 경험, 저의 생각을 통해 담아보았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쇼핑몰 전업 후 폭망한 제가 왜 이십오 년 동안 살아온 부산을 떠나고 서울까지 오게 되었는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강의 기적을 꿈꾸고 서울에 올라온 저는 오 개월 사이에 변할 수 있었을까요? 일단 썸네일에 말씀드린 대로 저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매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쿠팡 로켓그로스 매출 이천구백오십만 원, 쿠팡 윙 매출 삼백삼십만 원, 스마트스토어 매출 육백십만 원, 십일 번가 매출 이백육십만 원, 지마켓 옥션 매출 삼백삼십만 원, 그 외 위메프, 티몬, 롯데온 매출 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저는 이렇게 전업 오 개월 만에 한 달 매출 사천팔백만 원을 하였습니다. 그것도 단 네 개 상품으로 말이죠. 순이익은 어떻게 될까요? 저는 처음부터 상품을 소싱할 때 마진이 삼십 퍼센트가 안 되는 상품은 소싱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십 퍼센트 마진이 남는 상품을 판매하게 되면 마케팅, 광고 비용으로 사용 후 남는 수익이 얼마 없기 때문이죠. 그렇게 상품 소싱에 많은 시간을 들이는 편이며 온라인 쇼핑몰에서 판매를 할 때 제일 중요한 부분도 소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이 년 십이월에 저는 위탁 칠십 퍼센트, 사입 삼십 퍼센트 비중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제가 진행하였던 상품 중에 한 개입니다. 국내 위탁 제품이고 만 이천구백 원에 구매해서 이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를 했습니다. 물론 관련된 사은품도 같이 보내드리면서 해당 제품의 가치를 상승시켰기 때문에 이 금액으로 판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사은품도 비싼 상품이 아니었습니다. 도매꾹에서 사백구십 원 하는 상품이었죠. 네이버에서 고객님들에게 사 점 구 점의 평점을 받았습니다. 금액이 비싸기 때문에 리뷰가 안 좋았을 수도 있지만 관련된 사은품을 같이 보내드리면서 가치를 상승시켰고 그렇기에 고객님들도 큰 만족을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고객님도 만족을 해주시면서 선순환이 되었고 저도 순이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십이 년 십이월 저의 매출에서 광고비, 기타 비용을 제외한 저의 순수익은 천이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초보분들이 보고 계시다면 두 가지를 꼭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판매처 다각화입니다. 월 매출에서 보실 수 있듯이 이전에는 스마트 스토어만 있다면 전업을 하고 나서는 쿠팡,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 위메프, 롯데온, 티몬 등 다양한 플랫폼에 입점을 하여 판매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쇼핑몰을 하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여러 플랫폼에 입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만든 상세 페이지고 어차피 판매하는 상품인데 한 곳에서만 팔면 너무 아깝기 때문이죠. 또한 하나의 플랫폼에서 매출이 안 나오더라도 다른 플랫폼에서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그만큼 안정적인 느낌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은품 제공입니다. 일반적으로 도매 사이트에 있는 상품을 그대로 판매하게 되면 다른 판매자들과 차별점이 없기에 판매가 쉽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아이템을 소싱하고 판매를 생각할 때 이 상품이랑 같이 어울리는 사은품이 뭔지 꼭 찾아보고 사은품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본 상품 구매하는 도매처에 원하는 사은품이 있다면 최고지만 그게 아니라면 저의 주소로 본 상품, 사은품을 따로 주문한 후 같이 포장해서 보내드렸습니다. 부업이라 공간이 부족하고 포장할 시간이 없는 분들은 본 상품 구매하는 도매처에서 사은품을 찾아야 하기에 약간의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남들과 차별화할 수 있는 요소이기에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전업 오 개월 만에 월 매출 사천팔백만 원, 순수익 천만 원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두 가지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Z배송 수수료 오십 퍼센트 감면을 적극 이용했기 때문입니다. 작년에 Z배송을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Z배송 초기 입점 후 삼 개월 동안 수수료를 오십 퍼센트 감면해 주었습니다. 저는 이때가 기회라 생각하고 Z배송에 많은 투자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매출 중에서도 쿠팡이 제일 많은 부분을 차지하였죠. 두 번째로는 그냥 계속 했기 때문입니다. 서울에 올라오고 따로 갈 곳도 없었기에 주말에도 공유 오피스를 매일 갔습니다. 원래 스무 명 정도 있는 곳에 주말에는 저 빼고 한두 명 정도밖에 없었고 일요일에는 혼자 있는 날도 가끔 있었습니다. 물론 공유 오피스는 택배비가 저렴하기 때문에 이 점도 제가 많은 순수익을 얻는데 한몫 해주었습니다. 어, 이렇게 저는 부산에서 서울로 이사를 오는 환경 변화를 통해 폭망했던 쇼핑몰에 심폐소생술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현재 일이 너무 안 되는 분들이 계시다면 약간의 환경 변화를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집에서 일이 너무 안 된다면 가까운 도서관을 가보는 것도 좋은 환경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도서관을 가보면 독서, 공부뿐만 아니라 열심히 사는 많은 분들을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 분들을 보면 스스로 열심히 해야겠다고 다시 다짐도 하고 많은 자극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일이 안 될 때는 억지로 잡고 있기보다는 본인이 좋아하는 것이나 운동, 산책 등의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일이 안 되거나 초강성 씨에스 고객을 만나면 하루를 온전히 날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일이 안 되는 날에는 그냥 사우나를 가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줍니다. 오히려 그렇게 두세 시간 투자하면 기분도 좋아지고 원래 컨디션으로 바로 회복되기 때문이죠.
비록 한강의 기적을 이루지는 못했지만 부산에서 서울로 오는 환경 변화를 통해 죽어가던 쇼핑몰을 간신히 다시 살리면서 쇼핑몰의 단맛을 또 한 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렇게 월 매출 사천팔백만 원을 만들어준 판매처 다각화, 사은품 제공 방법이 아니라 월 수익 천만 원을 만들 때까지 포기하지 않게 해준 비밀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